철산자이 더 헤리티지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. 이 단지는 재건축 사업을 통해 새롭게 조성되는 브랜드 아파트로 지에스건설이 시공을 맡아 자이브랜드로 공급합니다. 약 사천삼백 세대 예정인 아파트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시공이 완료되는 단지입니다. 칠 호선 철산역에서 도보가 가능한 역세권과 케이티엑스, 신안산선 예정으로 서울 접근성까지도 우수한 입지에 있는 자리입니다. 교육환경이 좋아 학부모 수요가 높은 지역이며 철산주공 팔에서 구 단지 재건축으로 광명뉴타운과 재개발, 재건축 호재 밀집 지역에 있어 향후 투자 가치까지 보장되는 아파트입니다. 철산자이더헤리티지는 현재 세 가지 평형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오십구, 팔십사, 백일십사 평형대로 오십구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로 A에서 C타입까지, 팔십사는 방 네 개, 욕실 두 개로 A에서 C타입까지, 백십사는 방 네 개, 욕실 두 개로 A에서 C타입까지 각 평형별로 쾌적하고 품격 있는 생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. 철산자이더헤리티지 관련해서 더 자세한 상담 및 문의가 있으신 경우 언제든지 저희 미스터홈즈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